건데
아, 스킨스쿠버야. 그러면은 아주
번개 번개 올려놨네.
아, 순호가
가거도산이라는데.
싸다.
대범아
어?
그 능이버섯 삼십 킬로그램를 땄단다.
이번에 음.
이
능이 맛있지.
맛있지.
음.
이번 능이 비쌌다면서 키로당. 키로당 이십만 원인가 했다 그러던데.
버섯도 다 비싸지.
이번에 추석 때.
키로에?
음.
음,
아니야. 나 요번에 아 능이
음, 능이 이십.
삼십이었다고? 이십?
음, 그리고 송이는 팔십, 팔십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
송이 송이
어.
그러더라고.
송이 백.
이게 아니 올라갔다 떨어졌어.
송이는 보통 백이라고 보면.
어, 그런다 그러더라고.
그래가지고 최저가로 거의 삼십만 원 미만까지도 한번 아버지한테 얘기했더니
추석 때 선물하려고.
추석 추석 일주일 전 정도에
응. 그때 보니까 팔십에서 백. 그다음에 수입산이 삼십, 사십.
이게 내가 이제 남원에 송이 흐는 그 있거든, 역전 앞에.
음, 음.
수입산이 항상 들어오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송이를 많이 안 나면 그때 수입을 하고 우리나라 수요가 맞으면 수입을 안 한대.
음, 안 한대.
음, 이게 왜냐면 내가 그 뭐야.